뭔지 알겠죠? 목이 뭐야? 고기지. 오늘은 특별한 쌈. 바로 이거 뭔지 모르겠다. 이름을 까먹었어요. 이름이 뭐예요? 내 이름은요? 내 이름을 아세요? 마트에서 쇼당치고 싸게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적겨자인가? 아, 까먹었어요. 오늘 겨자맛 나는 거. 신김치를 아끼자. 자, 양파. 오늘은 좀 고구마만 많아요. 대파도 있어, 대파. 대파구이는 뭐 끝났지. 자, 청양고추. 오늘은 청양고추가 있어서 다행입니다. 이적이 부릅니다. 다행입니다. 다행이다. 아, 르바이트. 여러분 지금 삼겹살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을 듣고 계십니다. 육미지날이 아니죠? 팽이버섯 두 개는 기본적으로 먹어줘야겠죠? 두 봉지. 새송이도 맛있고요. 모든 버섯은 다 맛있습니다. 새송이가 싫으신 분은 내송이, 팽이가 싫으신 분은 어떻게 팽이? 달팽이? 양파는 기본. 양파는 골프가 아닙니다. 야구 보고 있죠, 야구. 야를 9번 하면 야구가 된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나 식구인데? 고구마가 이렇게 많아요, 고구마. 와우. 칩 같죠, 칩. 아우, yes. 강원랜드가 아닙니다. 칩 같이 칩. 고구마 칩. <laughs> 난 너무 잘 맞는 것 같아. 어떻게? 졸귀요미야. 이번엔 깻잎. 아, 목에 살이 걸려가지고, 아, 살이 걸려서 오리한테 혼날 뻔했어. 육리랑 칠리는 어떻게 될까요? 그럼 칠리 소스를 발라야겠지? 아우, 따먹을 거 너무 없다. 난 가난한 사람입니다.
자, 또다시 아. 그리고 짠, 짜잔. 아따. 야, 고구마를 안 넣었잖아. 고구마 추가요. 따당님, 따당님. 아, 제가 오늘 좀 산만하죠? 그래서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. 왜 이렇게 더블 클러치. 삼겹살에 soju 한 잔 먹어봐. 맛있다. 요즘 추워가지고 어디 나가서 먹으면 아우 너무, 어차피 뭐 요새 생각해보면 추운 거보다 더운 게 나은 것 같아요. 올 여름은, 올 겨울은 또 얼마나 추울지. 추울 때는 추어탕을 잊지 마세요. 팽이버섯에서 고기 맛 나요. 자, 삼겹살 소주 한 잔. 기본적으로 쌈은, 기본적으로 저는 쌈 없이는 지금 힘들어요. 저 쌈하는 건 아니겠죠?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. 삼겹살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. 야, 아직 다행히 소주 값은 안 올랐어요. 정말 다행입니다.
아, 고구마 부지런히 올려. 겁나 많아요. 한 5개, 6개밖에 안 되는데. 뭐 이렇게 많아? 뭘 이렇게 많나, 이자. 자, 막잔하고 우리는 헤어지어야 할 시간. 이번엔 또 깻잎. 깻잎 머리 하지 마세요. 깻잎 머리가 뭐야, 근데? 옛날에 유행했었죠? 아, 신김치야. 이게 신김치랑 둘이 먹어도 그냥 게임 끝났다. 하지만 난 쌈이 필요해. 쌈이 필요해. 노래 작곡 하나 바로 했네요. Oh yes baby. 아, 너무 많이 쌓아놔가지고. 특수효과와 함께 한 쌈장 한 장. 보이지 이거? 어마무시해요. 나온 노래가 있죠. 무시로 너는 옷 싫어. 야, 약 몰라. <gasps> 존잘.